안녕하세요, 갑툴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올린 영상이 총 다섯 편, 구독자 수가 지금 현재 예순네 분입니다. 이 예순네 분의 구독자분을 모으는 기여도 일 위 영상은 단연코 엠십이 BLIDRC 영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확실히 구독자분을 모으려면은 네임드 브랜드에 여름 모기 마냥 달라붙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제품은 무엇이냐? 갑툴 구독자 백 명을 넘기 위해 준비해봤습니다. 비엘아이디알씨의 짝꿍 BLPDRC 컴팩트 해머드릴입니다. 근데 요 십이 볼트 라인업을 쓰시는 작업자분들은 보통 이 해머드릴보다는 임팩 드라이버를 많이 쓰시기 때문에 이 리뷰를 많이 봐주실까 약간 걱정되기는 하는데, 제가 만져본 결과 이게 비엘아이디알씨만큼 잘 나왔거든요. 한번 같이 보실까요? 구독도 아시죠? 밀워키에서 기본 충전 드릴을 제외한 권총용 해머드릴 라인업은 현재 십팔 볼트에서 에프피디 쓰리, BLPDRC 제품이 있고요. 십이 볼트에는 에프피디 투와 비피디 제품이 있었는데 이제 비피디 제품이 단종되고 이번에 BLPDRC 제품이 출시한 겁니다. 이번에 크기 무게를 줄였을 뿐만 아니라 기본 스펙까지 에프피디 투와 거의 흡사하기 때문에 기대가 매우 큽니다. 상세하게 한번 비교해 볼게요. 먼저 크기 및 무게 비교입니다. 크기는 헤드 사이즈 기준으로 에프피디 투가 백오십삼 밀리미터 정도 나오고요. 비엘피디알씨가 백사십삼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럼 약 십 밀리미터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건데요. 비엘아이디알씨보다는 약간은 아쉽지만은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꽤 줄었죠. 특히 원작인 비피디랑 봤을 때는 차이가 훨씬 더 크죠. 당연한 얘기지만 충전 공구류들이 갈수록 더 작고 힘은 세지는 게 이제 완성형에 거의 도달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무게는 더 압도적입니다. 배터리를 제외한 베어툴 기준으로 측정하고요. 에프피디 투가 구백구십삼 그램이 나오고요. 비엘피디알씨가 칠백팔십삼 그램이 나옵니다. 이백십 그램, 무려 이백십 그램을 줄여버렸어요. 전체 중량 기준으로 약 이십 퍼센트죠. 그냥 들어봐도 차이가 확연합니다. 다음은 세기 비교입니다. 기본 토크값 에프피디 투가 사십오 뉴턴미터, 비엘피디알씨가 사십 뉴턴미터로 오 뉴턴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고요. 스피드는 에프피디 투가 이 단계에서 분당 회전수 천오백오십 알피엠, 분당 타격수 이만 이천오백 알피엠이고요. 비엘피디알씨는 동일 이 단계에서 천오백오십 알피엠에 이만 삼천이백오십 알피엠으로 엎치락 뒤치락 뭐 거의 동일합니다. 기본적인 작업은 당연히 다 가능하고요. 천공 능력을 한번 비교 체크 해봐야겠죠. 어거비트죠. 롱 목공 길이 십삼 밀리미터로 속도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손이 에프피디 투고요. 오른손이 비엘피디알씨입니다. 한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차이가 없는데 왼손 오른손 바꿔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왼손이 BLPDRC, 오른손이 에프피디 투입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생각보다 십삼 밀리미터로는 승부가 잘 안 나가지고 이십삼 밀리미터까지 지금 뚫어보게 됐는데, 확실히 이십삼 밀리미터에서도 에프피디 투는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비엘피디알씨는 이 단계 고속도 모드에서는 뚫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일 단계 속도는 느리지만 토크가 센 모드에서는 조금씩 뚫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확실히 이 푸엘 모터의 고성능 작업을 계속해서 이 유지해주는 맛은 비엘 시리즈들은 따라가지 못하는 모습인데, 그래도 저의 생각보다 선방을 해가지고 더 좋은데요. 이거 정말 좋습니다. 추가적인 차이점, 비엘아이디알씨와 에프아이디투의 차이점과 대체적으로 비슷한데요. 그립감은 탄창식으로 거의 비슷하고요. 케이스의 차이, 비엘피디알씨 이오이 씨는 C로 기본 빨강 사출 케이스, 에프피디 투 오이오이 엑스는 X로 검정 연결 케이스. 베어툴이 케이스가 포함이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끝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BLPDRC 베어툴 같은 경우에는 비엘피디알씨 영 씨 영으로 끝에 C가 들어가고요. 에프피디 투도 동일하게 에프피디 투 영 엑스 영으로 끝에 X가 들어가고요. 그러면은 보통 다 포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끝에 케이스 부분이 영어가 없는 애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이 열풍기 비에이치지 제로 이렇게 숫자로만 끝나는 애들은 그냥 박스 포장인 겁니다. 배터리 구성 차이. 이번 비엘아이디알씨와 비엘피디알씨는 여러 면에서 실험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오이는 이 점 오 암페어 두 개 세트, 오이오이는 이 점 오 암페어 한 개, 오 점 영 암페어 한 개 세트. 이번 비엘피디알씨에 나온 오공이는 오 점 영 암페어 두 개 세트. 개인적으로는 컴팩트란 칭호에 맞게 저는 이 이오이 세트가 가장 좋은 것 같은데 작업 환경에 맞게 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척 사이즈는 차이가 있습니다. 비엘피디알씨는 십 밀리미터 척, 에프피디 투는 십삼 밀리미터 척. 근데 요즘은 액세서리들이 워낙 잘 나와서 척 사이즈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죠. 차이점으로 그냥 체크만 한 번씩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BLPDRC 보고 왔는데 어떠신가요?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고 더보기란 보시면 저희 스토어에도 다 판매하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다음에 구독자 수가 백 명이 넘었다는 축하 오프닝을 기대하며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